고려시대의 왕 중에서 가장 강력한 개혁군주는 누구일까요? 바로 광종입니다. 그런데 이 왕이 노비안검법이라는 제도를 시행하면서 왕권을 강화했다는데 무슨 의미일까요? 광종은 즉위 초반엔 귀족 세력에 눌려 힘을 제대로 펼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가 선택한 방법이 노비안검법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부당하게 노비가 된 사람들을 해방시켜주는 제도였죠. 그런데 왜 이걸 했을까요? 귀족들은 전쟁 중에 많은 백성을 노비로 삼아 막대한 부를 쌓았는데 광종이 이걸 없애버리니 경제적 사회적 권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었죠. 반면 해방된 백성들은 왕에게 감사하며 충성을 맹세했어요. 왕권을 강화하는 동시에 새로운 충성 세력을 만든 겁니다. 결국 광종은 이 개혁을 바탕으로 고려의 왕권을 확립하는 데 성공했어요. 노비를 해방시키면서도 사실상 자신의 힘을 키운 셈이죠. 이렇게 보면 광종은 꽤나 치밀한 전략가 아닐까요?